십사 절까지 봉독해드렸습니다. 오늘 우리 성경 읽어드린 아나운서 어디서 많은 목소리 아닙니까? 에, 신은경 아나운서 직접 이렇게 녹음해서 우리 주품교회를 위해서 이렇게 보내주신 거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나운서 신은경은 맞습니다. 오늘 이렇게 은혜로운 아주 좋은 목소리로 말씀 이렇게 봉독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어, 자, 오늘은 우리 성탄 주일이에요. 성탄을 기념하는 성탄절입니다. 그래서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우리 예수님은 어떤 분이고 또 어떤 분이시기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고 어떤 분이시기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어, 구원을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내가 구원, 사람을 구원해야지 영적으로 구원해 그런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 오늘 예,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여기 본문 십일 절 에, 에, 말씀의 제목이 에, 우리 천사가 말한 예수님의 표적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어, 천사들이 어, 말을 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에 대한 표적. 여기 그 표적이라는 말은 십이 절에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라는 거죠. 예, 표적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말씀의 제목이 천사가 말한 예수님의 표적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여기서 표적이라는 것이 무슨 뜻인 것 같아요? 표적이라고 하는 것. 기적과 표적은 다릅니다. 기적은 그야말로 미라클한 아주 기적적인 일들 이런 거. 예수님이 행하신 이러한 기적적인 그러한 내용들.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고 요한복음에는 일곱 개의 표적이 있어요. 사인이 있습니다. 물로 포도주 만든 사건, 뭐 물 위를 걸으시는 예수님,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오천 명 먹이신 예수님, 뭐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 여러 가지 이러한 기적들이 있어요. 근데 그 기적에 대해서 표적이라고 얘기합니다. 다시 말해서 기적이라고 하는 거, 예를 들어서 물로 포도주 만들었다 그러면, 야, 예수님 어떻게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지? 이건 기적이잖아요. 물이 포도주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한번 생각해봐요. 물이 포도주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요. 물이 포도주 되려면 물이, 땅에 있는 물이 포도나무를 걸쳐서 포도 열매가 맺히고 그 열매를 발효해서 포도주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중간에 포도나무를 생략해 버렸죠. 물이 포도주 된 겁니다. 이것을 소위 말하는 기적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깜짝 놀랄 일이죠. 어떻게 우리가 상식적으로 계속 반복되어진 것에 의해서 만들어진 상식이 있잖아요. 물체를 위에다 놓고 내려놓으면 떨어진다. 반복되니까 아이들이 알게 되고 이것이 세상 살아가면서 아, 이것이 상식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물이 포도주 되려면 포도나무를 거쳐서 그 다음에 포도주가 돼야 되는데 포도나무를 생략합니다. 그것을 기적이라고 합니다. 성경에는 그런 기적적인 사건들이 막 나와요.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를 오천 명 먹여요. 이거 기적 아니면 설명할 수 없잖아요. 어떻게 오천 명을 먹일, 먹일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기적적인 것의 사인이라는 것, 표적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그 기적을 통해서 말하고자 하는 실제적인 메시지가 뭔가라고 하는 것, 그것을 알아보라는 겁니다. 그게 사인, 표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물로 포도주 만든 사건, 이런 기적적인 사건으로 바라보지 말고 이것을 표적으로, 이것은 너희를 행하는 내 표적이다 그랬잖아요. 표적은 무슨 뜻입니까? 아, 물로 포도주를 만들었다. 유대인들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빠지면 그 혼인잔치가 무효가 됩니다. 실제적으로 그들의 전통 속에서 무효가 돼버려요. 어, 따라서 유대인들에게 있어 이 포도주가 빠지면 결혼 혼인이 무효가 되듯이 하나님께서 유대인과 하나님과 유대인의 관계, 혼인 관계로 비유하고 있단 말이에요. 율법은 더 이상 무효라는 거예요. 율법으로서는 이 하나님과의 계약 관계가 깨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물로 포도주 만든 사건을 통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어, 결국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서 다시금 하나님과의 계약 관계가 회복된다라고 하는 거, 그것을 물로 포도주 만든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저자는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해석할 때 어떤 기적적인 것을 야 놀랍다, 기적이다, 능력이다, 이런 거 너무 추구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 자체도요, 아, 내가 어디 가서 기도했더니 하나님 나 질병을 고쳐주셔서 아유 놀라운 기적을 내가 봤어, 아, 나 이런 거 체험했어. 그래요. 기적이나 이적들은 휘발성이 강해요. 그것은 나로 하여금 구원 얻는 믿음으로 만들어내기에는 미흡합니다. 그래서 어디 뭐 기도원 다니면서 막 기적을 보고 나 신앙 좋은 거 같이 나 막 주님 사랑한다 사랑한다, 그거요 휘발성이 강하기 때문에 그 사람은 언제 무너질지 모르고 언제 사라질지 몰라요. 중요한 것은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생긴 믿음이에요. 그런데 그 말씀에는 어떠한 기적적인 사건들이 나와 있는데 그러한 기적적인 사건을 통해서 야, 우리 예수님이 정말 물로 포도주 만들다니 대단하시다라는 그러한 기적을 바라보지 말고 그 성경을 기록한 그 저자의 카메라의 초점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이미 유대인들이 우리 주님과의 혼인잔치의 계약이 깨져버렸는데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다시 되살아날 수 있다라는 것, 회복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유대인에게 있어서 유대교가 기독교, 그리스도교로 replace 된다라고 하는 것, 성경을 그렇게 바라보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에 대해서 천사들이 이야기해요. 천사들이 표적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 표적은 그 표적 뒤에 담겨져 있는 실제적인 메시지가 뭐냐는 거예요. 보세요. 십일 절 말씀부터 한번 봅시다. 천사의 표적을 한번 살펴보는 거예요. 십일 절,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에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요. 성탄절은 무슨 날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나신 날, 이 땅에 오신 날입니다. 그렇죠? 성탄절은 내가 뭐 놀러 가고 뭐 잔치 벌리고 뭐 선물 받고 뭐 산타가 왔다 갔다 하고 이런 날이 아니에요. 성탄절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이에요. 본질을 잃어버리지 마세요. 성탄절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날이에요. 오히려 성탄절 하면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이 막 더 좋아해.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참 잊어버리지도 않는 게 옛날에 우리 교회 원로 목사님 계실 때 그때는 새벽송을 했거든요. 크리스마스 이브 날 모여서 우리 청년들 전도회별로 남전도회 뭐 모여서 같이 윷놀이도 하고 교제도 하다가 그 다음에 열두 시 넘어서 새벽송이라 해가지고 교인들 집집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아라 해가지고 하면 문 열어줘서 또 장로님 가정에 또 우리 안수 집사님 또 집사님들 가정에 방문하면 가서 미리 또 그쪽에서 선물 준비했다가 과자 같은 거 이렇게 주면 그거 가지고 와서 또 새벽 예배 드리고, 오늘 새벽 예배 안 드린 사람 가슴이 뜨끔하지요? 음, 안 뜨끔하면 그것도 이상한 거야. 완전히 죽어버리면 감각이 없어지는 거예요. 신앙이 좀 살아있으면 아마 좀 뜨끔할 줄로 믿습니다. 피곤해도 그때는 새벽송 돌고 왔다가 새벽기도 드리고, 그러니까 새벽기도는 아주 잠을 밤새도록 샜다가 새벽기도 앉으니까 잠이 얼마나 잘 옵니까? 라고 그 다음에 또 집에 가셔서 오셔서 또 열한 시 예배 드리고 그랬던 추억이 생각납니다. 근데 그때 새벽송 돌 때 목사님도 성경책 들고 우리 청년들이나 우리 권사님들 장로님들도 성경책 들고 집집마다 방문하면서 새벽송을 도니까 우리 독산동 교회에서 이 계단에 이렇게 올라오고 그러는데 그때 원로 목사님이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원로 목사님 계단에 이렇게 오는데 술에 잔뜩 취한 사람이 계단에 올라가니까 비틀비틀하고 내려오면서 성경책을 들고 있는 우리 목사님들이나 장로님들을 보고 그때 한 말 뭔지 아세요? 오, 술에 잔뜩 취한 놈, 오, 예수쟁이도 크리스마스를 다 세네. 완전히 disorder 뭡니까 이게? 세상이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예수쟁이도 크리스마스를, 그러니까 크리스마스가 뭔지 몰라요. 크리스마스는 무슨 날입니까? 천사들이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예수님 나신 날이 성탄절이에요. 근데 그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그리, 구주라고 그랬죠. 우리를 죄의 문제에서 해결해서 나를 사망에서 영생으로, 지옥에서 천국으로 보내주실 메시아. 그런데 구주라고 하고 곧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헬라어로 보면 크리스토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크리스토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기름 부음 받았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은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구주로서 인정한다, 그 뜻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예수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 그거, 그 예수님을 하나님이 인정한다. 이게 그리스도입니다. 세상에 그 어떤 종교도 그리스도라는 표현이 없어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성탄절은 예수님 그리스도가, 즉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가 이 땅에 오신 날이고, 그 이 땅에 오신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 우리를 진정으로 구원해 주실 수 있는 메시아라고 목자들에게 천사들이 전해준 거예요. 그러면서 목자들이 그 말을 처음에 딱 들으니까 무슨 말이에요? 어떻게 아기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가 될 수 있지? 지금 로마의 속박 아래에 있으면 우리를 건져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좀 힘이 있는 아기가 아닌 좀 장군의 모습으로 나타나서 힘있게, 예, 이사야서의 그 내용이 나와요. 힘 있는 장군이 나와서 우리를 구원해 주는 거지, 어떻게 아기가 우리를 어떻게 구원해 줘? 잘 믿을 수가 없지요. 그런데 십일 절 말씀에서 보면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 하나님이 인정하는 구주라는 거예요. 잘 이해가 가지 않는 그들에게 표적을 보여주는 거예요. 십이 절 말씀 보니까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는 뭐라고 해요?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라고 하는 겁니다. 너희에게 표적이라는 단어가, 이게 제가 헬라어로 그대로 표적이 뭐예요? 세메이온, 어, 세메이온이라는, 세메이온이라는 것이 표적입니다. 영어로 번역된 책에 보면은 New International Version 영어 성경에 봐도 사인으로 번역이 돼 있어요. 그럼 다시 한번 그 본문에 가볼까요? 천사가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거에 대해서 표적으로 보여줘요. 이러기 때문에 우리의 구주가 된다라는 뜻이거든요. 이것이 너에게 표적, 세메이온, 하나의 사인이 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가 될, 된다고 하에, 되신다고 하는 거에 대한 표적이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어떤 어떤 예수님의, 예수님이 우리가 구주가 됐다고 하는 표적이 뭘로 나타나요? 두 개. 여러분이 꼭 기억하세요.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가 될 수 있는 이유, 표적입니다. 그 사인, 어떤 사인? 그거에 어떤 것이 들어있어요? 천사들이 호련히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 영광과 평화가 표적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이 말씀을 보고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인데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때문에 또 땅의 평화를 통해서 우리의 구주가 되신다, 그 뜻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십사 절 말씀은 우리 핸델의 메시아에도 지극히 높은 곳에 주께 영광, 주께 영광. 그러면 베이스가 팀파니와 함께 두두두둑 치면서 땅에 뭐예요? 평화. 이건 좀 뭐 목소리가 좀 땅에 평화. 다 그러면 이제 막 바이올린이랑 끼끼끼끼 하면서 막 분위기가 탁탁탁탁 살아나면서 뭐 지극히 높은 곳에 하나님께 영광, 땅의 평화. 찬송 참 잘하지요. 지극히 높은 곳에 하나님께 영광, 땅의 평화. 근데 이게 저 내용을 읽으면서도 아, 하나님께 막 영광, 땅의 평화, 어떤 그러한 느낌으로 오는데 그 뜻이 아닙니다. 표적이에요. 표적. 그렇다면 여기에서 지극히 높은 곳에 하나님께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인지, 영광이 무슨 뜻, 영광이 표적이라고 그랬기 때문에 그 영광이 가리키는 내용이 뭔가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서 영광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 헬라어에 보면 독산 이렇게 나와 있어요. 독사, 독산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독산이 되면은 저기 독산동이 아니라 독산이 되면은 영광을 해서 예, 목적격이 되기 때문에 예, 들어가는 거고, 이건 영광은 그냥 독사예요. 어, 좀 독사네. 따라합시다. 독사. 영광이에요. 영광. 근데 이 영광, 근데 이 영광이라는 것은 독사, 어, 무슨 뜻이냐면요. 영광이라는 건 크게 두 가지 뜻이 있단 말이에요. 어떤 의미냐면 어떤 그분 자체의 어떤 완전한 속성, 그러니까 그분 자체의 완전한 속성과 존재의 위대함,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나요? 그러니까 영광은 뭐냐면 그분 자체, 하나님 자체의 그 어떤 존재, 그 완전한 속성과 또 완전한 속성이죠. 그 다음에 존재의 위대함, 이게 영광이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존재의 위대함, 완전한 속성 이 자체, 이분의 하나님께서 이 세상과 우주와 만물을 창조하시고, 아멘, 운영하시고, 매니지먼트 경영하시고, 그 다음에 심판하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경배와 찬양을 드린다라고 하는 것이 독사에 대한 일차적인 의미예요. 위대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에 대한 경배와 찬양의 의미가 영광이라는 뜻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영광이라고 하는 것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다 할 때 이 뜻은 또 무슨 뜻이냐면 그 영광에 위대하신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임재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할 때 독사, 그렇게 우리에게 표현되고 있는 단어라는 거죠. 예컨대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 말씀, 출애굽기 사십 장, 사십 장 삼십사 절 말씀에 보면 어떤 말씀이냐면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두 절 말씀에 보면은 보세요.
하나님의 영광이 뭔가 보세요. 구름이 회당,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라고죠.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다. 즉 여기서 영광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임재하셨다, 내려오셨다. 이게 독사입니다. 그러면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어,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 하나님 영광이 뭐예요? 성막에 충만하게 채워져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러면 자 이제 누가복음 이 장 아까 제가 십일 절부터 한 장으로 보면요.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하나님께 영광에 대한 사인이 뭐예요? 그분 자체의 위대하신 그 영광스러운 그러한 모습을 찬양한다. 이 뜻이 들어있고 또 하나는 그분 자신, 그 위대하신 하나님이 이 땅에 임재하셨다. 이게 영광입니다. 그러면 이 말씀 뭐 표적이라고 그랬죠? 그럼 무슨 뜻이에요? 천사들이 예수님이 십일 절에서 구주가 되는 이유가 뭐예요? 홀연히 천군과 천사와 함께 하나님께 영광, 즉 예수님 우리의 구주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이 이 땅에 임재하신 거. 다시 말해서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우리 예수님이 성육신한 내용을 하나님께 영광으로 표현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제가 그랬죠. 지난주에도 임마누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라. 임마누엘 무슨 뜻이에요? 임마누엘입니다. With us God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한다. 이것은 다른 뭐 다른 게 아니라 예수님의 탄생 기사에 나와 있는 예수님의 본질에 대한 설명이라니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즉 예수님의 본질이 하나님이에요. 영광이 무슨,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것은 그 위대하신 창조와 섭리와 심판의 하나님 그분께서 이 땅에 내려오셨기 때문에, 즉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메시아가 되는 거예요. 다른 어떤, 제가 그랬잖아요. 석가모니도 어머니 있고 아버지 있고, 공자도 어머니 있고 아버지 있고, 모하메드도 아버지 있고 어머니 있고, 그 어떤 종교의 창시자든 지도자든지 간에 부모 부정 모혈에 의해서 출생했지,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 당신이, 그 위대하신 하나님 당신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적이 없어요. 즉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거예요. 세상에 어떤 종교에도 하나님이 있습니까? 다 부정 모혈에 의해서 태어난 거지, 하늘에서 내려온 자, 인자 외에는 아버지께로 올라갈 자가 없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왜 구주가 될 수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목자들에게 지극히 높은 곳에 하나님께 영광, 그래서 우리의 구주가 된다, 이 뜻입니다.
여러분은요, 이렇게 성탄절 다른 데 안 가고 예배 드리는 거 감사할 줄 아세요. 응? 괜히 불교 같은 데 가가지고 구원도 없는, 제가 좀 미안하지만 구원도 없는 종교에 가갖고 지 도 닦고 수련하고 의미 있는 게 아니에요. 진짜 구원은 하나님이, 석가모니가 그리스도입니까? 하나님 인정합니까? 그러면 그거 믿어도 돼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그리스도 없어요. 예수님 외에는 나를 구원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 지극히 높은 하나님께 영광이 된 거예요. 지극히 높으신 그, 그분 자체의 완전한 속성과 존재의 위대함을 가진 그 하나님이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임재하심을 표현하는 단어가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단어입니다. 또 하나 사인에 대한 표적 두 번째는 뭡니까? 자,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 땅에 임했다. 성육신 하셨기 때문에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죠. 또 하나는 뭡니까? 땅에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라는 말씀입니다. 땅에서 평화예요. 그럼 평화는 무슨 뜻인가라는 거죠. 여기서 하나님 기뻐하시던 자 중에 평화라는 겁니다. 이 하나님 기뻐하는 자가 무슨 뜻이에요? 어떤 뜻이에요? 에베소서 일 장 이 절 말씀에 이 절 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기뻐한다라는 것이 무슨 뜻인가가 나와 있습니다. 그것은 선택을 말하는 단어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된, 에베소서 일 장 이 절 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된, 그래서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러면 삼 절 뭐라고 그랬습니까? 찬송하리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그 다음 절에 사 절에 나와 있죠. 하나님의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해 주신 거예요. 내가 태어나기 전, 내 공로가 없을 때, 내 선한 것도 없을 때 하나님이 나를 선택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창세전에 우리를 선택해 주셨죠. 이 창세전의 선택을 뭐라고 그럽니까? 창세는 내가 태어나서 무슨 선과 악을 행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 기쁘신 뜻대로, 그래서 다음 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창세전의 선택을 그 기쁘신 뜻대로 나오. 창세전의 선택을 오 절 말씀에 그 기쁘신 뜻대로, 그 기쁘신이 나온 거예요. 하나님 기쁘신 뜻대로. 하나님이 그냥 나 같은 거 사랑해 주신 거예요. 내가 잘나고 똑똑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랑한 자. 그래서 천사들의 증언을 보세요. 천사들의 세메이온 사인을 보면은 지극히 높은 곳에 하나님께 영광, 누가복음 이 장에 땅에서는 평화. 근데 그 땅에서의 이 장, 누가복음 이 장에서 땅에서의 평화가 뭘로 되어 있습니까? 기뻐하신 사람들, 선택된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선택, 그걸로 끝나는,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선택하신 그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영화롭게 만들, 구원해 주세요.
근데 그 선택의 근거가 하나님 기쁘신 뜻이지 내 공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선택된 자들에게 평화라는 건 뭡니까? 에베소 일 장에서 저희 얘기를 하다가 에베소 이 장에 가서요. 에베소 이 장에 가서 또 저 말씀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하는 줄 아세요? 땅에서는 평화 그러면서 우리 에베소 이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에 가보면은 땅에서의 평화가 보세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가까워졌지요. 그 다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가 우리는 그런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을 원수된 것, 그 중간에 막힌 담을 육체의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 만드는 것, 평화를 이룬 거예요. 이제 결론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에 가보세요. 땅에서의 평화는 뭡니까? 선택된 사람을 위해서 그 십자가로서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원수 관계가 평화의 관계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구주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십일 절 말씀에 천사들이 지극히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한 구주가 나셨는데 그분은 하나님이 인정하는 그리스도다 그랬죠? 근데 그 구주는 어떻게 됩니까? 보세요. 표적이에요. 왜 우리의 구주가 될 수 있어요? 첫 번째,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 당신이 위대하시고 존귀하신 하나님 당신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이신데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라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고, 땅에서는 평화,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을 위해서 평화, 자기 피로 십자가로 중간에 막힌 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평화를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평화를 이룰 수 있는 방법 뭐 있습니까? 방법 없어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 평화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 당신 한 분밖에 안 계시나요? 그래서 평화, 평화로다. 어디에서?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러죠? 평화는 하늘에서 내려와요. 예수님 아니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아니면 우리를 구원할 수 없는 거예요. 오늘은 여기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세요. 천사들이 우리들에게 너희가 오늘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즉 예수가 우리의 구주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 구주라는 사실에 대해서 하나님이 인정합니다. 그렇게 구주가 될 수 있었던 이유, 예수님은 지극히 높은 곳에 하나님께 영광. 예수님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임재하신 거예요. 인카네이션, 성육신한 겁니다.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어요. 그 하나님이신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죄의 값을 지불함으로 평화를 이룬 거예요. 예수 안 믿으면 죽어요. 방법이 없어요.
이 성탄절을 맞이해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에서 우리 하나님에 대한 정직한 믿음, 진짜 믿음 가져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땅의 평화를 이루신 주님, 우리 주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그 영접함이 동방의 박사들에게는 황금 보배합을 열어서 하나님께 예물로 드리고, 그래서 여러분 성탄헌금이 그래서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뭘로 표시할 거예요? 성탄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성탄 헌금도 드리고 또 찬양도 하고, 우리 할렐루야 찬양대 또 하나님 찬양하잖아요. 그 찬양도 뭡니까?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에 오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주님을 높여드리는 것. 이게 찬양이에요. 뜻깊은, 정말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영접할 수 있는 아주 뜻깊은 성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